선화 찾아 걸음마다 우러러본 그 풍모, 곳곳마다 심고 가꿈은 한결같은 흠모함. 문득 지나친 봄 찾을 곳이 없어라 누가 알았으리요 상림원에 봄이 오고 가는 것을. 신방일보 일천풍이요 도처 재배 일량 멱지춘기 무멱처요 수지경각 상림원. 삼국유사 탑상편 미륵선화 미르랑 진자사 본과 관련한 일연선사의 찬시였습니다. 여기 신방이라고 하는 게 찾을 신자죠. 흥륜사의 진자 스님이 충남 공주의 수원사에 머물고 있는, 머물고 있다고 들은 미륵 선화 부처를 찾아간다는 얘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뗄 때마다 절을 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다보는 그런 풍도 있는 모습. 도처의 재배 일량공이라. 가는 곳곳마다 그 마음의 정성을 심고 더욱 그, 아, 정진하는 것은 한결같은 그런 공력. 멱지, 춘기, 무멱지. 멱은 이제 그 안개 모양 멱인데요. 안개 덮인 그런 아지랑이 같은 속에 봄이 오고 되돌아가는 것처럼 미륵 선화 부처를 찾아가는 곳은 찾기가 매우 어렵구나. 찾을 곳이 없구나. 누가 잠시 동안에 그런 상림원에 궁전에 봄이 오고 봄이 꽃피듯 꽃피는 봄이 오고 가는 것을 그렇게 알겠는가. 시간이 금방 흘러갔다 그러면서.
정성이 지극하면은 하늘이 감동한다고 했습니다. 신라 제이십오 대 진지왕 무렵 흥륜사에 수도정진하던 참진자 인자할자자 진자스님 늘 그 법당에 나가서 미륵부처님 앞에 가서 다짐을 하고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미륵부처님께서 화랑으로 화신을 해서 우리 신라 땅에 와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오신다면 제가 가까이 시중을 들고 있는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굳이 우리 신라 땅에 오셔서 나라와 어떤 백성들에게 희망을, 미래의 꿈을 그렇게 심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또 수도정진을 했어요. 어느 날 밤에 꿈을 꾼 거예요. 웬 늑수그레한 스님이 나타나서 네가 정말 그렇게 원하면 충청도 공주, 당신은 고몽자 내천자라고 그랬죠. 그 웅천에 물수자 근원원자 수원사에 가면은 거기에 머물고 있는 미륵선화를, 미륵선화 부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깨고 보니까 꿈이야. 뭐 뒤도 앞도 돌아다 볼 게 없어. 너무나 간절하게 원했던 것이니까. 개나리 보침을 싸가지고 한 걸음 옮길 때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절을 하고, 또 우러르는 마음을, 미륵부처님을 우러르는 사모하는 마음을 간절하게 더욱더 심고 기르고, 그 거의 뭐 한 달 가까이에 걸려서 웅천 땅, 오늘날 공주의 그런 수원사를 당도했어요. 이 수원사는요, 제가 공주에서 학교를 다닌 일이 있습니다. 대학 일 학년 때인가요? 거기는요, 그 수원사지는 옛날에 그 절은 없고 터만 있는데요. 그때는 논과 밭이 가, 뭐 거의 논밭이고 오솔길 같은 건 작은 길로 해서 거기로 갈 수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정말 이런 삼국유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사연이 수원, 수원사지에 그렇게 에, 참 인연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수원사는 이제 거의 다 이제 입구에 들어가게 됐는데 웬 예쁘장하는 그 어린 소년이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친절하게 인사를 하고 공손하게 그 절을 안내하는 거예요. 그래 어디에 사는 이름은 무엇이라고 하는가? 스님 사시는 서라벌에서 제가 살고 있고 이름은 안일미자 주검시자 미시라고도 합니다. 그래? 아, 그랬더니 절을 안내하고 나더니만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없어. 그 뭐 별 생각 없이 이제 들어가서 뭐 하루 이틀 묵고 난 뒤에 이제 주지 스님에게 물었어요. 제가 아, 꾸었던 꿈 이야기며 또 절 앞에서 만났던 소년의 이야기며, 그래 정말 그 미륵 부처님을 친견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 서라벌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왔노라. 그랬더니 그 스님이 하는 이야기가 그래요. 우리 절에서 수원사에서 남쪽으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하루도 채 안 걸립니다. 그 일천천자 매선자 천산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옛날부터 현인과 도사가 많이 나온 곳이에요. 아마 거기에 머물고 계시지 않았을까. 거기를 한번 가보면 어떻겠느냐. 그 뭐 뒤도 돌아다 볼 거 없잖아요. 아이, 뭐 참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산 그 아래로 갔어요. 웬 늑소구려한 그런 도사 같은 한 노인을 만났어요. 제가 이런저런 목적으로 여길 찾아왔는데 혹시 제가 어디를 가면 좋겠습니까? 어? 너털 웃음을 웃으면서 허허 참. 아유, 엊그제 그 저 수원사 들어가는 입구에서 소년 만났잖아요. 아이, 그 소년이 미륵선화입니다. 뭘 만났는데 뭘 누굴 만나. 빨리 돌아가요. 돌아가서 할 일이나 해요. 참으로 할 말이 없잖아요. 황당무계하잖아요. 너무나 한쪽으로는 참 기쁜 거예요. 본인이 막 그렇게 꿈에도 <clears throat> 만나고 싶어 했던 미륵선화를 만난 거 아닙니까? 허이허이 서라벌로 돌아왔어요. 그 이야기를 진지왕 임금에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진주왕 하는 말이, 그러면 그 스님께서 사람들을 풀어서 같이 이렇게 서라벌 장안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성인들이 하는 말에 그런 거짓말은 있을 수가 없기, 없지 않겠습니까? 여기저기 참 뭐 몇몇을 찾아서 못 찾았어. 근데 어느 날인가 영묘사 부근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어. 혹시나 해서 거길 가니까 아 정말 거기에 미륵선화 그 소년 미시 아닐 미자 주검시라고 하는 본인의 그렇게 이름을 말하던 그 소년을 만났다 이 말입니다. 너무나 반가워서 전하께서 미시 소년을 만나고 싶어 하시니까 같이 들어가자. 뭐 아무 뭐 말도 없이 따라오는. 그래가서 임금을 만나고 그 임금을 만나면 아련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련이 끝나고서 이런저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이제 불교가 들어온 지가 뭐 이제 법흥왕 때 한 백 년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오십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 이런 불법에 대한 교학에 대한 그런 그 어떤 그 예불에 대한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그 이야기를 하고, 몇 년 되지도 않아서 이 미륵선화 소년은 그냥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clears throat> 아, 그 진흥왕 때죠. 화랑제도가 시작된, 이 원화제도가 시작되잖아요. 이 진주왕의 선대왕이죠. 근원원자, 아, 꼬다자 원화제도를 만들어서 말하면 청소년의 심신 수련단체죠. 유사시에는 임금의 별동 부대가 되는 겁니다. 귀족의 자제들로 주로 만들어져 있고, 기록에 따르면 삼백여 명이 되는 그런 그 화랑들을 모아서 그 대표자를 근원원자, 꼬다자, 원화라고 했는데, 남모와 준정이라고 하는 두 미모의 여성을 대표자로 세웠었는데, 이 두 사람이 서로 사이가 좋지를 않아가지고 불미스러운 일로 그렇게 원화제도를 폐지했다가 뒤에 다시 선화로 했다가 뒤에 다시 화랑으로 하면서 이제 말하면 이제 그 남자로 화랑을 삼은 거죠. 화랑의 화는 선화의 화이고 선화의 화는 원화의 화입니다. 그 화는 미륵선화의 화이고, 원화의 원은 근원원자 원화의 원은 물숫자 근원원자 수원사의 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미륵 선화 미륵부처가 머물고 있다는, 있었다는 그 수원사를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원화에서 선화로, 그래서 화랑이 된 것을, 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 이제 어떤 사람은 설명하기를 그 소년의 이름이 뭐라 그랬어? 안일미자 그 주검시자 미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미시의 안일미자 미와 미륵 할 때 그 미는 소리가 비슷하다. 또 미륵의 그 륵자와 미륵불 륵자 아닙니까? 갈빗대 륵자라고도 하는데 이 륵자와 그 륵자 옆에 힘력이 있잖아요. 이 력과 미시의 주검시자 시는 이 행초소로 쓰면 너무, 너무 비슷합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말하자면 이 미시가 수원사에서 무슨 역할을 했습니까? 진자 스님을 안내하고 그리고 친절하게 여기저기 그, 그의 어떤, 어? 앞으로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그렇게 해준 거 아닙니까? 그게 그런 것이 뒤에 오면서 미혼의 남녀를 갖다 결혼하도록 소개하고 그 중간 다리를 놔주는 사람을 그렇게 미시라고 했다는 그런 그, 아, 민담이 그렇게 전해오는 겁니다. 길가의 나무까지도 그래서 볼견자 견낭수, 이 견, 볼견자 견랑을 아마 미다, 일본말에 그래서 보다를 미루라고, 미루라고 하죠. 미루. 응? 본다, 이건 미루라고 그래요. 그냥 이 견낭수 혹은 이녀수, 사여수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선화 찾아 걸음마다 우러러본 그 풍모, 곳곳마다 심고 가꿈은 한결같은 흠모하며 문득 지나친 봄 찾을 곳이 없구나. 누가 알았으리요. 상림원의 아름다운 봄이 오고 가는 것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